살려줘요.
무릎으로
사이라 표정 봐. 어떡해.
어머, 아빠 부러져.
부러져. 빨리 꺼내줘.
살려줘요.
살, 살려줘.
일어나.
안 돼.
오빠 일어나야지.
어쩔 수 없어.
<laughs> 못 일어나겠지?
안 돼.
그래도 도와준다.
살려주세요.
누워서 일어나.
야, 저거는 뭘 해줄 수가 없어.
아, 허리가 끼었어.
어떻게 해줄 거야?
들어야지, 애를.
거꾸로 뒤집어 들어.
쟤를 들으라고?
어.
아니 근데 저기 못 풀어요 저거는?
아, 허리에 끼었어요.
어, 풀, 어, 풀, 안전줄 아니에요.
야, 네가 일어서. 그래도 이, 그대로 일어서.
그냥 저 고정이야.
아, 미치겠다.
서서 빼.
야, 서, 서, 서.
일어서 봐. <laughs> 못 일어나.
사이라. 에이. 아야. 야. 아야, 아야. 아니.
야, 너 만화 캐릭터가 됐냐 갑자기?
아빠.
야, 거기 누르면 안 돼. 거기 누르면 안 돼.
어떡해요?
발로 차. 사이라, 발로 뻥.
어. 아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아, 제발. 아야, 아야, 나 죽어.
아유,
어쨌든 넣긴 나왔다.
이게 사람이야?
아유, 저런 관심이 참 좋겠지 이제.